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트레이 봉투를 접어볼 거예요. 자, 우선은 종이 한 장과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실시간에 켰습니다.
이걸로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크기가 정확하지 않아서 A4 형지로 할 거예요. 이걸 끼워줄게요. 다시 원래 자리로.
보라야, 친하게 지내고 싶어.
제가 지금 이거를 여기에서 빼고 있어요.
여기에다 널리는 이유가 뭐야? 응, 좀 팬팅이야 그래. 사실
여기 이렇게 여러 개가 꼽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꼭 뽑고 있어요.
애들이 벌써 와 있네.
지금 앞에 설빔이랑 같이 쓰는 작업소거든요. 여기 루엔의 작업소. 원래 여기 뒤에 일본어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일본어를 그냥 빼먹었어요. 귀찮아서.
하고 장난감이 없으니 예진이랑 대장 빼고
이렇게 해주신.
내가 꼭 장난감인 거지.
잠시만요.
아, 우리 그런 말도 더 싫어해. 나이스. 보라야, 나도 네가 걸린 걸 바랬는데 걸렸네? 나 가볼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별로 안 맞네, 실은.
언니 한 개만 줘. 한 개만. 한 개만 먹을 거야. 아니, 이 정도 말해도 어차피 크게 안 들려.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대로 이렇게 이렇게. 내가 열어서 내가 따라줬잖아. 그러니까 나도 떡볶이 한 개만 줘. 이렇게 다 접어주신 다음에 그리고 설마 너 작은 거 주는 거 아니지?
넌 주면 된다.
작은 거 주는 거 아니지? 좀 이따, 잠시만, 좀 이따가 줘. 두 개 줘야 돼. 오뎅 두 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거 어떻게 접냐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있죠. 이거를 이렇게 한 개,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하셔서 이렇게 세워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나 까고요. 다 나 때문이라니. 내가 너한테 무슨 짓을 했는데?
이렇게 하신 다음에
뭔 소리야. 나 너 뒷담화 적 없어. 내가 만약 뒷담을 깠다 해도 앞담을 까던가.
이렇게,
니야 거짓말 치고 있잖아. 너는 거짓말 쳤어. 아니, 그게 아니라 사료가 거짓말 친 거야.
이렇게,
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하신 다음
뭔데? 그래, 좋아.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걸 보관할 때는 이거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관해 주시면 돼요. 제가 아까 전에 영상을 만들었다가 이게 날라갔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트레이 봉투 2개고, 이거는 처음에 유튜브 보면서 방법을 익히면서 만든 거고, 이건 제가 직접 영상을 찍으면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슬라임 봉투 2개, 트레이 봉투 2개가 있습니다. 와. 자, 그럼 이거를 이제 여기 넣어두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